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드랍률 관련된 공략이고요. 이십사 시간 사냥한다고 다 똑같은 사냥이 아니다라는 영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 기준으로 작성되는 영상입니다. 자, 일단은 뭐 사냥하시다 보면은 뭐 아이템도 많이 먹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아이템을 먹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개수가 많이 들어올 수 있을까 많이 고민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뭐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행운연금석을 낀다든지 뭐 아이템을 먹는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옵션에 대해서 좀 정확히 알고 있고 어떻게 사용하는 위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내용을 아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면은 훨씬 더 다른 사람보다 많은 아이템을 먹을 수가 있겠죠. 자, 첫 번째입니다. 드랍률에 관련된 옵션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흔적 종류 발견 시간 감소, 필드 아이템 획득 확률, 흔적 종류 발견 확률이 있는데 이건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은 왼쪽 밑에 보시면은 이 옵션을 넘길 수가 있죠. 아래쪽 가시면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흔적 종류 발견 확률을 여기 있고, 필드 아이템 획득 확률 여기 있고, 흔적 종류 발견 시간 감소가 여기에 있습니다. 옵션이 있는 아이템들을 끼고 있으니까 당연히 나왔겠죠. 뭐 이런 행운연금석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제 음식 버프 같은 아이템이라든지를 끼고 있으니까 나와 있는 옵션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일단은 대표적으로 행운연금석에 있는 흔적 종류 발견 시간 감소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거를 좀 중요시하게 보셔야 될 점이, 이 옵션이 왜 사냥이 좋은 캐릭이 티어가 높은지에 대한 옵션이 왜 좋은지에 대해서 나오기 때문에 중요한 옵션인데, 흔적 종류 발견 시간 감소, 행운연금석이 높아질수록 감소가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사냥을 하시다 보면은 이 펫이 아이템을 가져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특정 시간이 되어야만 또 다음 아이템을 가져오죠. 이게 무슨 말이냐, 원래는 예를 들어서 한 번 아이템을 먹고 쿨 타임이 백 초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백 초 후에부터 아이템을 가져올 수 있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흔적 종류 발견 시간 감소 옵션이 높으면은 그 쿨 타임의 텀을 줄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에 아이템을 먹은 시점부터 백 초였어요. 백 초였는데 뭐 이십사 점 오 퍼센트를 줄이게 되면은 뭐 칠십오 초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칠십오 초 이후부터는 이후에 상자를 바로 가져오는 게 아니고 그때부터 상자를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된다 라고 보시는 거죠. 보시면 되는 건데, 근데 여기서 왜 분당 킬이 높은 캐릭이 좋다고 하냐면은, 분당 킬이란 게 뭡니까? 말 그대로 사냥을 하는데 몹을 빨리 잡고 많이 잡는 거예요. 일 분당 많이 잡는 걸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초기화가 되고 사냥을 최대한 빨리 해서 이 몬스터를 최대한 많이 잡아야지 다음 상자를 가져, 빨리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쿨 타임이 됐다고 되, 되자마자 한 마리 잡아서 바로 상자를 주는 게 아니라 쿨 타임이 된 이후에 그, 그 잡은, 잡은 몬스터에서 랜덤으로 드랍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분당에 많은 몬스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훨씬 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상자를 더 많이 먹겠죠. 그러니까 극한의 효율을 내기 위해서는 행운연금석을 좀 끝까지 올리고, 그리고 사냥도 굉장히 분당 일 분에 킬이 많이 나오는 그런 캐릭을 하시는 게 극한의 효율을 낼 수 있다라는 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필드 아이템 획득 확률이 여기 있죠. 일단은 세 번째 거 먼저 하겠습니다. 흔적 종류 발견 확률이 있는데, 요게 행운에만 달려있는 옵션이죠. 거의 흔적 종류 발견 확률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말 그대로, 네, 제가 최근에 다르게 지금까지 다르게 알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알게 된 내용인데, 어, 말 그대로 쿨 타임이 되어야만 가져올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쿨 타임이 됐을 때 이 몬스터들한테서 흔적 종류를 발견할 수 있는 확률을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예를 들어서 아, 쿨 타임이 됐다 그러면은 몬스터 뭐 예를 들어서 마리당 십 퍼센트 확률이었다면은 뭐 이십 퍼센트 올려, 올려주면 뭐 십이 퍼센트가 된다든지, 그런 식으로 다음 이 모-, 쿨 타임이 됐을 때 이 몬스터한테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을 올려준다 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드랍률을 극한으로 올릴 수 있는 거는 이 행운 연금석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행운 연금석을 뭐 초밥보다도 더 먼저 강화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네, 흔적 종류 발견 시간 감소와 흔적 발견 확률이 이제 행운 연금석에 있고, 또는 이제, 어, 뒤에 나온 행운의 두루마리도 있는데, 이런 옵션을 극한으로 올리기 위해서는 행운 연금석 강화를 많이 하면 좋고, 그리고 분당 킬, 일 분당 킬수가 많이 나오는 그런 캐릭으로 사냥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필드 아이템 획득 확률에 대한 옵션도 있는데, 이게 좀 어려운 옵션이에요. 뭐 이거는 대표적으로 어디에 있죠? 대표적으로 어디에 있냐면은 뭐 이런 종이 핫타임 같은 데도 보면은 뭐 필드 아이템 획득 확률 증가, 또는 뭐 기본적으로 유물 재단에서도 나오고 여러 옵션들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이템 획득 확률이라고 하면은 다들 어 아이템이 뭐 좋은 게 나올 확률이 높다 뭐 그런 개념인데, 검은 사막에서는 아마도 축 같은 거에도 당연히 확률로 적용이 되겠지만은 그 일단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게 사냥을 하다가 어떤 아이템이 나오죠? 이런 데서 보면은 보통 이런 경험에서, 그쵸? 경험에서라든지, 그리고 여기에 있는 카마실려 전리품 상자라던가 또는 암흑주화, 그쵸? 그런 아이템들이 개수가 적혀있는 아이템들이 나오는데, 이렇게 개수가 적혀있는 아이템들, 아이템들의 필드 아이템 획득 확률이 높아지면은 말 그, 뭐 정령상도 마찬가지겠죠. 퍼센테이지, 그러니까 개수가 올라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드랍률이 영일 때 영 개에서 열 개로 측정이 되어 있다면은 드랍률이 백 퍼센트가 증가하면은 열 개에서 스무 개, 뭐 이백 퍼센트가 증가하면은 뭐 이십 개에서 스무 개, 서른 개, 뭐 서른 개에서 사십 개, 최저치와 최고치를 올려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드랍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아이템에 대해서 최저치와 최고치를 올려주고, 뭐 쉽게 해서 경험에서 같은 경우도 영 개에서 한 개에서 영 개에서 두 개, 한 개에서 두 개, 한 개에서 세 개, 뭐 두 개에서 세 개 이런 식으로 필드 아이템 획득 확률이 높을수록 한 번에 가져오는 그 개수의 최저치와 최고치를 늘려준다. 그리고 축이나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돼 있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극한으로 이런 옵션들을 올려줘야만 똑같은 사, 똑같은 시간을 사냥할 때 똑 엄청난 효율이 난다는 거죠. 상자를 빨리 가져오게 하는 이 두 개의 옵션. 그리고 상자를 가져왔을 때 상자를 가져왔을 때 최고의 개수를 많이 할 수 있는 옵션. 그래 결국에는 그 행운 연금석 놓고 세팅이 돼 있는 그런 캐릭들이 이십사 시간 사냥에서 경험에서를, 경험에서를 기준으로 한 천 개를 모은다면은 안 돼 있는 사람들은 뭐 한 오백, 육백 개, 거의 두 배 또 차이 나고 합니다. 그러니까 극한으로 이 옵션에 대한 부분들을 올려주는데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관련 아이템에 대한 설명을 이제 해야 될 텐데 행운연금석을 설명 안 할 수가 없죠. 행운연금석, 이 드랍, 드랍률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행운연금석입니다. 그러니까 행운연금석 저는 십구 강입니다. 십구 강이니까 이런 옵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영 점 오씩밖에 안 오르는데 큰 차이가 있겠냐라고 하는데, 이 엠엠오알피지라는 장르는 되게 호흡이 긴 게임이에요. 내가 일주일하고 한 달 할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행운연금석이 높으면 높을수록 일 년, 일 년 육 개월, 이 년 하면 할수록 그 격차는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실질적으로 행운이 낮은 캐릭과 높은 캐릭이 한 달만 사냥해도 차이가 나는데 일 년이면 엄청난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뭐 싸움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에 있는 초밥이라든지 또는 여기에 있는 뭐 승리연금석을 강화해서 쓰시는 분들 꽤 계실 텐데, 근데 저는 만약에 제가 사냥을 좋아하는 유저다 이러면은 초밥보다 초밥 아예 그냥 강화도 안 할 것 같아요. 강화도 안 하고 그냥 행운만 강화하시는 방법입니다. 왜냐면 투력 낮을 때는 여기에 있는 승리연금석만 끼고도 싸움이 되기 때문에 태양의 전장이라든지 이런 거 이걸로 사냥, 싸움이 되거든요. 영상을 참고하시고. 그러니까 굳이 초밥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우선 행운 십 강 먼저 투자하는 게 제일 베스트 아닌가. 행운 십 강 한 다음에 이제 초밥 십 강 하고 그 다음부터 모이, 모여서 여유가 되면은 행운을 좀 더 올리는 식으로 그렇게 플레이하는 게 육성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 유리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옵션으로는 종류 발견 시간 감소, 흔적 종류 발견 시간 감소랑 발견 확률 이렇게 있으니까 상자를 최대한 빨리 많이 가져올 수 있게 하는 그런 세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어떤 게 있죠? 두 번째는 풍요로운 여정이 있는데, 요거는 초보분들이 봐야 되는 옵션이죠. 초보분들이 보시면 되는데, 풍요로운 여정, 유물 조각들 여기 유물 획득 하시면은 유물 헌납에 있어서 유물 헌납에 가게 되면은 여기 풍요로운 여정이 있습니다. 요게 뭐냐면은 풍요로운 여정이 여기 있는 옵션 중에 하나인 이걸 올려주는 거예요. 필드 아이템 획득 확률, 개수나 이런 데 영향을 준다고 했죠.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초반에 유물 이거 헌납할 때 무조건 풍요로운 여정 만땅을 찍는 겁니다. 풍요로운 여정 만땅을 찍어놓고 그 다음에 뭐 딴 걸 올려 상관없으니까 무조건 유물 조각은 풍요로운 여정. 이게 네, 어디라고요? 필드 아이템 획득 확률에 영향을 많이 끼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지금부터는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요, 요걸 한 번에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반 고급 전투 버프가 있고 음식 버프라고 하죠. 보통 이렇게 음식을 사용해서 올리는 버프니까 음식 버프라고 하고요. 그리고 행운의 두루마리라고 있죠. 행운의 두루마리가 여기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행운의 두루마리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일단 음식 버프의 옵션을 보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뭐 경험치를 올려준 건 상관이 없고 필드 아이템 획득 확률 오 퍼센트 올라갑니다. 사실 좀 미비하죠. 네, 오 퍼센트. 근데 여기는 고급 전투 버프랑 일반 전투 버프, 예, 두 개는 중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일반 전투 버프에서 오 퍼센트, 고급 전투 버프에서 오 퍼센트를 가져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흔적 종류 발견 시간 확률 증가가 하는 여기는 행운의 두루마리는 흔적 종류 발견 확률을 오 퍼센트 감소시켜줘요. 그러니까 행운의, 행운 연금석의 효과를 이 종이, 이, 이 행운의 두루마리로 극대화를 할 수 있다, 이런 말인데, 왜 이거를 제가 같이 설명을 하냐면은 일반적으로 다른 아이템들은 전부 다 적용이 되는데, 아, 다른 아이, 다른 곳에는 다 적용이 되는데, 어, 제약을 받는 곳이 있습니다. 사냥을 할 때 어디가 있냐면은 바로 일전선, 일전선이 아니고 여기 균열 지역, 메디아 남부에 있는 티티움 협곡 같은 일 균열 지역. 그래도 이 균열 어디에 있습니까? 두 번째 균열 지역은 동부에 있죠. 동부 지역에 있는 여기 동부, 동부 지역에 있는 네, 필라쿠 처형장. 이 균열 지역에서는 다른 아이템들이 적용이 안 돼요. 행운은 적용이 되는데 뭐 서버 핫타임이라든지 골든벨이라든지 핫타임 이용권이라든지 이런 거 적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네, 저기 균열 지역에서는 이 세 개가 필수라는 거죠. 극한을 내기 위해서는 음식 버프 두 개와 그리고 여기에 있는 행운의 두루마리는 균열 지역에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균열을, 균열을 이제 극대화하실 분들, 그럴 분들은 꼭 균열 지역에서 이 세 개를 네, 먹을 수 있는 테크 트리를 차, 그, 짜시는 게 좋겠죠. 뭐 이때 이런 건 어디서 구하냐면은 여기 보통 펄 상품인데 여기 눌러 가시면은 여기 재화 상점에 있어요. 재화 상점에 뭐 여기는 주간 버프 꾸러미라든지 이런 데 보시면 행운의 두루마리 흰펄로 팔고 있죠. 그러니까 흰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뒀다가 어 세 시간짜리 그거야. 그러면은 야 삼백 펄만 쓴다. 그럼 삼백 펄짜리 사가지고 열 개, 열 개, 열 개네. 그러면 내가 이균열 지역은 다섯 시간이니까 이게 두 개씩 먹는 거지. 그러면은 이 삼백 펄만 쓰더라도 흰펄 삼백 개만 쓰더라도 거의 한 오 주간을 균열 이 번 지역에서는 이제 어, 무한으로 쓸 수 있겠죠. 그리고 균열 일 번 지역도 한 세 개씩만 쓰면은 또 예, 삼 주 동안 쓸 수 있으니까 흰펄이 처음에 있을 때 이런 버프 같은 경우를 하나씩 사두는 것도 괜찮다 라고 보시면 되고, 뭐 일반 버프 같은 경우는 블랙펄 상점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니까 이런 상점 판매하는 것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웬만하면 흰펄 좀 여유가 만약에 처음에 있으면은 입장권 요거도 중요하지만은 우선은 이 버프 꾸러미 하나 정도를 사두셔가지고 이득을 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균열 지역에서 극한의 이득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요 두 개 부분은 꼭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다음은 핫타임 이용권이죠. 보통 이거는 화요일 업데이트가 되면 이벤트 페이지에 이번 주 핫타임 그이라 하면서 공지가 나와요. 그래서 보통은 낮 열두 시랑 저녁 여섯 시 핫타임 이용권을 주고, 뭐 주말에도 핫타임 이용권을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 주는데, 그 공지를 확인하시면은 어느, 언제 몇 퍼센트짜리 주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보통은 이 종이 핫타임 같은 경우는 뭐 가지고 있으면은 뭐 쿨타임이 스물세 시간인가? 스무 시간인가?
주는데 요거는 뭐 특징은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균열엔 적용이 안 되고 일반 필드 혼돈 지역에만 적용이 돼요. 사막에 적용 안 됩니다. 사막 핫타임 따로 있어요. 혼, 그냥 혼돈 지역 사냥할 때는 꼭 필수로. 그러니까 날리지 말고 무조건 요거 이제 사용하시고, 사용하셔서 혼돈 지역은 사냥, 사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건 좀 특징이 있다면은 요 밑에 보시면은 또 사용하실 수가 있죠. 백 퍼센트 핫타임이 있고, 이건 지금 제가 인벤에 백 퍼센트 핫타임이 있으니까 사용할 수 있게 뜨는 거예요. 근데 만약 인벤에 없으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인벤에서 빼보겠습니다. 인벤에서 빼게 되면은 귀신같이 메뉴가 없어지죠. 네, 그러니까 인벤에 내가 사용할 수 있는 핫타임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뜨고 없으면은 안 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핫타임 종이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짜리를 만약에 두 개를 쓰면은 세 시간, 세 시간짜리가 연장이 돼서 여섯 시간이 되는 거고요. 이백 퍼센트짜리가 있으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가 동시에 적용이 돼서 삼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서버 핫타임이 백 퍼센트짜리가 있어요. 서버 핫타임 백이랑 종이 핫타임 백 퍼센트는 따로 적용이 돼서 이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종이끼리는, 같은 종이의 같은 퍼센트끼리는 시간 연장, 다른 퍼센트끼리는 중복 사용 가능, 퍼센테이지가 중복이 돼서 서버 핫타임이랑 종이 핫타임이랑은 퍼센테이지 같아도 중복으로 된다. 이런 개념만 익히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제일 중요한 거는 핫타임 이용권 이거 빼먹지 마, 까먹지 말고 맨날 받아가지고 이 이용권을 꼭 사용하셔서 세 시간씩은 무조건 혼돈 사냥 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그리고 두 번 다음 내용인데요. 다음 내용은 서버 핫타임에 대한 내용이죠. 보통 서버 핫타임은 주말에 많이 해요. 다음 주에도 지금 이벤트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서버 핫타임은 말 그대로 특정 시간 안에 뭐 이제 어 몇 시에서 몇 시까지 서버 핫타임이다 이렇게 뜨는데, 보통 왼쪽에 서버 핫타임이라고 떠 있죠. 떠 있는데 여기는 극한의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서버 핫타임 시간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종이 핫타임 종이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맞춰가지고 같이 쓰는 거예요. 만약에 오늘 낮 한 시부터 네 시까지가 서버 핫타임이다. 그러면은 어, 오케이 이백 퍼센트구나. 그러면 종이를 남겨놨다가 삼백 퍼센트로 써야지. 무조건 핫타임은 누적이 돼서 퍼센테이지가 높아질수록 좋습니다. 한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까지 거의 적용되기 때문에 좋으니까, 그러면 축이 나올 확률도 올라가고 핵이 나올 확률도 올라가겠죠. 그런 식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무조건 네, 서버 핫타임 때 맞춰서 종이 핫타임 써주는 거를 잊지 마라. 뭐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골든벨. 지금 이름이 좀 바뀌었는데, 이 골든벨이 뭐냐면은 이렇게 여기 요것도 펄 상점이 있을 거예요. 펄 상점에 가시면은 여기 골든벨, 풍요의 종이 골든벨인데, 요거는 서버에서 이제 펄 많은 사람들이 어 서버 전체 핫타임을 올려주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보시면은 왼쪽에 이렇게 떠 있죠. 요거 핫타임 표시가. 눌러보시면 지금 네, 핫타임을 사용해, 사용을 했고 시간이 뜹니다. 그러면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네, 대항을 하고 있다가도 나와서 사냥을 해야 되고, 사막을 하고 있다가도 바로 와서 사냥을 해야 되겠죠.
핫타임, 이 경험치 핫타임 아이템을 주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서버 핫타임에 누군가 이렇게 골든벨을 울려주면은 다른 거 하다가도 꼭 필수로 사냥을 돌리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런, 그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꼭 챙기셔서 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 챙기는 사람이랑 안 챙기는 사람이랑 사실 격차가 벌어질 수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흑정령 모드는 전부 다 적용이 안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템에 대한 설명은 끝났습니다. 자, 이제는 좀 시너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걸 느꼈습니까? 네, 이십사 시간 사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혹시 하셨나요? 예를 들어서 내가 행운연금 속도 강화를 많이 하고, 그리고 이런 아이템 같은 경우도 많이 먹여놓고, 그리고 여기는 핫타임 이용권도 써가면서 이십사 시간 사냥을 돌리는 사람과, 그쵸? 그냥 행운도 강화 안 하고 대충 초박 끼고 사냥하고 중간에 흑정 모드 돌리는 사람하고 얻을 수 있는 아이템 차이는 어마어마하겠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별로 신경도 안 쓰고 흑정 모드도 하면서 난 아이템이 안 나와요 라고 찡찡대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검은사막 모바일 같은 엠엠오알피지의 기반은 뭐냐면은 과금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십사 시간 동안 내가 이 게임을 틀어놓을 수 있는가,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과금하실 돈으로 서브 핸드폰 하나 구해서 게임을 이십사 시간 돌아, 돌아갈 수 있게 해두고, 네, 또는 뭐 집에서 켜놓을 수 있으면은 켜놓고 원격으로 조정한다든지 이런 구조를 만드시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십사 시간 자사 돌려왔는데 누가 뭐 서버 타임 열리고 골든벨도 울려주고 자연스럽게 아이템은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바빠가지고 흑정 모드하고, 네, 그렇게 되는 순간 그냥 돌릴 수 있는 사람보다 자연스럽게 차이가 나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못 따라가시는 거야. 왜냐면은 이십사 시간 돌려놓기만 하는 사람은 열심히 안 하고 그냥 컴퓨터만 켜놨는데도 엄청 쌓이는데, 나는 틈틈이 막 그 과금도 해가면서 하는데 중간중간에 게임을 꺼야 되니까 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십사 시간 흑정 모드 하지 말고 그냥 내가 켜놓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 자, 두 번째는 제가 중간중간에 실수로 띄웠는데 별사탕 런입니다. 이 별사탕 런은 제가 일 년 반 전에 만든 공략이죠. 공략이고 최근에 제가 리뉴얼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검은 사막의 무소과금 필수 공략 별사탕 런 랭커가 되고 싶다면 보세요. 이 별사탕 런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 별사탕, 이 지도에 보면 별사탕 모양이 있어요. 그, 그 강력한 보스들이 있는데 걔들은 쿨 타임 상관없이 아이템을 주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이 아이템들이 세팅이 되면 될수록 이 균열 지역에서 별사탕 런이 어마어마하게 이득을 볼 수 있다. 일반 필드에서도 이득인데 균열 지역 가면 어느 정도 이득이냐. 뭐 예를 들어서 균열 이 번 지역 기준으로는 뭐 별사탕 런 안 하면은 경험에서 한 사백 개 먹는다고 치면, 예를 들면 별사탕 런 하면 칠팔백 개 먹어요. 한 두 배 차이 나요.
그러니까 별사탕 런이 되게 중요하다. 요 영상은 꼭 참고하셔가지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국에는 이 모든 게 세팅되어 있고 시너지까지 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아까 설명드렸지만 균열 지역에서는 일반 고급 전투 버프 행운 두루마리만 적용이 된다. 그러니까 힘펄 운영 잘 하셔가지고 이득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드랍률에 대한 내용들을 다 설명을 해드렸고 중간중간에 관련 내용이 있으니까 꼭 내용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